저번 주 나솔사계 마지막 예고 장면에서 이십사 기 영식이 용담을 선택하러 갈 때 뛰어가고 선택이 다 끝난 이후에 용담이 이십사 기 영식을 보고 싸대기 <laughs> 때리고 싶다 그런 발언을 한 것처럼 예고가 나왔는데, 그 당시에 이제 이십사 기 영식이라 안 하고 영식이라고 했는데, 그거에 관해서 이제 대부분의 분들은 이십사 기 영식 싸대기 때리고 싶다 한 거는 너무한 거 아니냐, 이거 선 넘었다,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, 저도. 근데 이제 몇몇 분들이 아니다, 저거 이십칠 기 영식일 수도 있다, 요렇게 하셨는데, 아, 와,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예리하다. 그리고 와, 제작진들의 예고편 낚시 실력은 여전하구나, 그렇게 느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 방송 어, 간단하게 좀 리뷰를 해보면요, 용담이 이십사 기 영식과 데이트하고, 데이트하고 난 이후에 진이 빠져 보입니다. 그래가지고 여자들 앞에서 여러 가지 불만을 얘기합니다. 그리고 빨리 여기 오고 싶었다고. 이십사 기 영식이 하는 행동이 어, 방송각을 잡는 건지, 아 근데 다 필요 없고 일단 남자로 안 느껴진다, 이렇게 하면서 이십사 기 영식에 대한 호감이 없음을 모두에게 공표를 하죠. 그리고 이제 남자들의 선택이 있습니다. 뭔가 장소도 어, 제작진들이 이십사 기 영식에 그때 뛰어갔던 그 장면을 염두에 두고 섭외한 장소 같았어요. 그때 당시 뛰어갔던 장소랑 너무 비슷하고 선택하는 구도도 너무 비슷해요. 그런 걸 의도한 것 같았고, 남자 출연자들도 그 장면을 떠올렸고, 여자들이 오기도 전에 막 누가 뛰어갈까 내가 뛰어갈까 그러고 있지만은, 핵심은 남자 출연자들이 이제 이십사 기 영식을 조롱하는 그 시동을 걸고 있더라고요. 사실 그 전부터 조롱하는 느낌이 많이 들었잖아요. 특히나 이십칠 기 영식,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인가 이십사 기 영식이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 푸시업 시키고, 물론 그거를 그렇게 판 깔아준다고 해서 하는 영식이가 제일 모질이긴 한데, 이십칠 기 영식은 처음부터 계속해서 그런 분위기를 만든단 말이죠. 그리고 이제 남자들의 데이트 선택 장소 이동할 때도 영식이 보고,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아는, 군대를 한 십몇 년 전에 갔다 와가지고 기억도 잘 안 나는데 발 맞춰 걷는 거 그런 거 막 시키고, 거기에 활용 점정이 이번 선택하는 장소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이십칠 기 영식도 그렇지만은 그 옆에 있는 이십사 기 영수가 저는 왜 더 밉더라. 아니 이십사 기 영수님은 같은 기수잖아요. 근데 그 동생 계속 조롱당하는 거 이십사 기 때도 동기로서 옆에서 지켜봤을 거고, 또 같은 동네 살면서 자주 본다면서 여기 와가지고도 그 조롱하는데 이십사 기 영수가 더 신나가지고, 야, 이십사 기 영식은 요새도 저 영수랑 막 친하게 지내고 막 본방도 같이 자취방에서 보고 하던데, 이십사 기 영수가 이십사 기 영식을 친구, 동료, 동생으로 생각을 하는가, 어떤 의미인가, 좀 오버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은 내가 아끼는 동생이고 내가 아끼는 친구라면 이십사 기 영수처럼은 안 할 것 같아요. 저는 적어도. 아무튼 그러고 여자들이 차례로 입장을 합니다. 뭐 장미, 국화. 국화는 <laughs> 짠하지만 어쩔 수가 없고, 이제 선택 이후 인터뷰에서 국화는 내가 매력이 없는 거 아니다. 이 나이 들면 그걸 안다. 남자들이 후회하겠죠. 이렇게 본인의 자존감을 지키기 위해서 하던데 음, 짠하더라고요. 그냥. 너무 이제 의기소침해져가지고 그러는 것도 별로지만 이제 너무 이제 현실 부정을 하시니까. 근데 뭐 인터뷰에서는 저렇게 해도 아마 속으로는 다 알고 있을 겁니다. 근데 이제 국화님이 사계에 나와가지고 뭔가 남자분들에게 어필될 만한 매력이 부족해 보이긴 해요. 아무튼 그리고 장미가 등장을 했을 때 이십칠 기 영식이 뛰어가고, 튤립이 등장을 했을 때 이십사 기 영수가 뛰어가고, 십팔 기 영철은 빠른 걸음으로 가고, 드디어 이제 용담이 등장을 하는데, 용담은 이십사 기 영식이 선택할 것이란 걸 인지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걸어오는 그때부터 이미 표정이 썩어 있더라고요. 이미 기분이 안 좋아. 기분이 안 좋은 상태인데 남자들이 계속 웃고 있어요. 막 싱글벙글. 뭐 이상하다 이상하다. 이제 본인이 의자에 앉고 제작진이 이제 선택해주세요라고 말이 끝나자마자 이십사 기 영식이 미친 듯이 뛰어옵니다. 마치 그때처럼. 야, 저는 진짜 아 제발 좀 뛰지 마라 뛰지 마라 그랬는데 이십사 기 영식이 결국엔 뛰더라고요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저 사람은. 이십사 기 영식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용담도 별로고 이십칠 기 영식도 너무 별로고 다 별론데 이십사 기 영식도 너무 노답입니다. 노답. 나이도 먹을 만큼 먹었고 이제 뭐 어쨌든 뭐 사회생활을 하잖아요. 물론 또 안 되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알겠는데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을 못하고 있다. 이 생각이 단순하게 한 번에서 그치면 안 되고 이것도 생각해보고 저것도 생각해보고 내가 이렇게 행동했을 때 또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여자분은 또 어떻게 생각할지 뭐 요런 사고가 잘 안 되나? 또 내가 이렇게 행동했을 때 어떻게 비춰질까? 이런 사고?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다. 아니 저기 다른 남자들은 뭐 뛰거나 구르거나 뭐 낙법을 치거나 뭐 기어가거나 아무 상관이 없어요. 본인은 다르잖아. 그리고 남자들이 뭐 형들이지만 말로는 뭐 지 챙겨준다고 하지만 뭐 챙겨준 게 뭐가 있어. 누가 봐도 조롱하는 건데 그것도 모르고, 그리고 본인은 이게 본인이 또 뛰어가는 장면을 재현하는 게 재미도 있을 것이고 그렇게 생각을 했나 봐요. 근데 이게 뭐 영식이 보면은 어떤 포인트에서는 눈치가 있는 것 같은데 본인도 눈치가 있다고 스스로 얘기를 하지만 좀 조롱하는 분위기가 형성될 것 같았으면 좀 참았어야 하는데, 근데 이제 이십사 기 영식의 편에 서가지고 한번 또 생각을 해봤거든요. 제가 이십사 기 영식이 사고할 수 있는 그 범위 안에서 이십사 기 영식이 제작진 생각도 분명히 했을 것이고, 그리고 첫 화부터 지금까지 봤을 때 어쨌든 이 그 이십사 기를 재밌게 봐줬고 사람들이, 그리고 특히나 용담 같은 경우가 초반에 이십사 기 너무 재밌게 봤고 막 그때 이미지를 많이 상기시켜줬잖아요. 이십사 기 영식의 생각에는 어쨌든 뭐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한 마음이 제일 크지만은 용담님이 이제 이십사 기 또 재밌게 봤고 내 팬이라고 하시니까 이걸 또 좀 보여줘도 되지 않겠나.
요런 마음에 한 것 같은데 <laughs> 어쨌든 최악의 결과를 도출했다. 용담이 표정이 썩습니다. 실시간으로. 이십사 기 영식이 모질이같이 뛰어오는 것도 애초에 이 남자가 내를 선택하는 것도 기분이 최악인데 저기 서 있는 남자들이 마치 개그 콘서트를 보러 온 것 마냥 아니면은 진짜 어디 모자란 사람 조롱하는 그런 웃음으로 들릴 정도로 웃고 있는 거죠. 아니 저 남자들 솔직히 웃음이 너무 경박하다? 아니 진짜 조롱한 웃음이더라고요. 솔직히 저번 주까지만 해도 용담에게 공감하기가 많이 어려웠는데 저 장면에서만큼은 용담에게 공감이 됐습니다. 근데 용담도 뭐 나중에 이십사 기 영식한테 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던데 뭐 이십칠 기 영식이 조롱하는 거 그리고 뭐 너한테 조언하는 거다, 너가 그런 조롱거리로 전락해서는 안 된다 <laughs> 이렇게 하지만은 제 나름의 뇌피셜을 말씀드리면은 일단 용담은 이십칠 기 영호의 선택을 바랬고 또 이십칠 기 영식에 대한 마음도 있었던 분인데 그런 남자들이 이제 조롱 웃음을 보내는 거, 그거에 이제 또 기분이 더 나빠진 것 같아요. 선택도 못 받고. 어쨌든 용담이 그런 선택을 받고 여자 출연자들에게 와가지고 씩씩거립니다. 남자들이 쳐 웃더라. 아, 용담은 참 입이 걸걸해. 그러고 이제 백합까지 선택을 다 받고 돌아가는 차 안에서 용담이 남자들 진짜 한 대씩 싸대기 때리고 싶다, 이런 얘기를 내뱉죠. 싸대기 부분 아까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이십사 기 영식의 싸대기를 때리고 싶다 했으면은 진짜 더 불탔을 건데 일단 이십칠 기 영식의 싸대기 때리고 싶다, 조롱하는 남자들의 싸대기 때리고 싶다. 워딩이 너무 거칠긴 하죠. 그치만은 많은 분들이 어느 정도는 공감을 하는 것 같아요. 남자들의 그 조롱하는 정도가 좀 지나쳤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한해서는. 근데 용담이 참 입이 거칠긴 하다. 어쨌든 용담이 기분이 잡쳐 있습니다. 이십사 기 영식은 잘 모릅니다. 그저 이제 데이트 나갈 생각이었는데 데이트 나가자고 이제 어디 갈 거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러 왔더만 용담이 피곤하다고 국화랑 같이 그냥 뭐 여기서 먹으면 안 되냐고 진짜 되도 안 한 황당한 소리를 하더라고. 그 전 장면에서 용담이 기분이 안 좋을 수 있겠다 이렇게 공감하고 봤지만은 저런 소리를 내뱉는데 아, 공감했던 그 순간들은 사라지고 아, 얘는 진짜 이십사 기 영식에 대한 리스펙, 존중이 없네. 저게 말이냐 빵구냐, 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냐. 이십사 기 영식이 대충 알아들었고 남자들에게 얘기를 하는데 아, 남자분들이 듣는데 어이가 없죠. 그거는 좀 할 말이 아닌 것 같다. 맞죠. 저 무슨 무례한 경우야. 본인 기분 나쁜 거 알겠고 이십사 기 영식이랑 낮에 데이트했을 때 별로인 건 알겠지만 본인 기분이 그렇다고 해서 뭐 이십사 기 영식이 아니라 저 다른 남자 출연자들이 조롱하는 것에서 화가 났다면서요. 본인 얘기로는, 본인 피셜로는. 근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그 조롱하는 그것에도 기분이 나쁘지만 그 전부터 이제 이십사 기 영식 하는 게 마음에 안 들고 뭐 다 불만이 가득 차 있는 겁니다.
그리고 어쨌든 이십사 기 영식 자체가 뭐 저 사람들이 조롱을 하는 줄도 모르고 그 장단에 맞춰가지고 그리고 본인까지 그렇게 박제시킨 것에 대해서 이십사 기 영식에 대한 불만도 분명히 있었다. 그래가지고 어쨌든 데이트를 나가는데 용담이 얘기를 하기 시작하더라고요. 어, 기분 나쁘다고, 이십칠 기 영식이 조롱하는 거라고. 근데 이십사 기 영식이 좀 알아듣더만 어쨌든 뭐 형들은 저를 응원해주는 거다 요런 소리를 하니까 용담이 아, 그거를 못 느끼고 그 장단 맞추는 이십사 기 영식도 문제다 요렇게까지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어서 용담이 나는 뭐 장거리 요런 문제가 있으면 아예 시작도 안 한다고 얘기했었잖아요. 그 전달이 됐을 줄 알았는데 못 알아채더라. 나는 그런 문제들 해결하면서 소모할 시간이 없었어요. 근데 알고 보니까 용담이 했던 말은 아, 순환근무보다 장거리가 훨씬 낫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본인이 알아듣게끔 영식에게 얘기를 했는데 영식이 못 알아듣는다 이렇게 마무리를 짓더라. 영식은 또 본인이 못 알아들은 사람인 것처럼. 근데 이제 용담의 스탠스는 알게 되었고, 근데 또 용담이 영식을 막 많이 뭐라 했잖아요. 조언이랍시고, 아니 누가 조언해달래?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십칠 기 영식의 행동이 마음에 안 드는 거면 이십칠 기 영식 불러가지고 얘기를 해도 될 것을, 이제 포장은 그렇게 했는데 실상은 이제 이십사 기 영식 하는 꼬라지도 마음에 안 든다, 요게 맞겠죠. 근데 이제 본인이 저 사람들 못됐다, 너를 조롱한다, 근데 그 조롱에 놀아나는 너도 문제다, 나는 이해가 안 간다, 너가 이십사 기 이미지 탈피시키려고 하면서 왜 그러냐, 나는 조언해주는 사람, 그리고 너는 말귀를 못 알아듣는다, 내가 분명히 장거리 순환근무 요런 거에 에너지 소모 안 한다고 했는데 그걸 왜 못 알아듣지? 그러면서 인터뷰에서는 본인이 어쨌든 끊어내려면은 그런 매정함이 필요했다라고 말하면서 근데 어쨌든 좀 싸가지가 없긴 했다라고 하는데, 솔직히 저게 이십사 기 영식이니까 용담이 저런 식으로 선 넘는 저런 식으로 마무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다른 출연자였어 봐요. 용담이 너무 본인 기분 나쁜 것을 다 영식에게 분출을 해버리니까 이십사 기 영식도 다 알아듣고 의기소침해 있으니까 용담이 그제서야 좀 미안한가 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쨌든 용담이 밥 사고 영식의 인터뷰를 보니까 여자가 밥 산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안다, 내가 눈치가 있다라고 하는데 아 요런 눈치는 또 있네, 그래서 생각하면서 봤고요. 뭐 어쨌든 오늘 요 간단하게 보고 요 정도 말씀을 드렸는데, 아 그래서 용담 초반에 이십사 기 영식에게 팬이다, 연예인입니다, 너무 잘 봤다, 별 보러 갈래요 나중에 요렇게 했는데 실제로 이십사 기 영식이 찐 텐션으로 본인에게 다가오니까 당황을 했고, 사실 이십사 기 영식의 팬은 아니었던 것 같죠. 그냥 나는 솔로 애청자들처럼 이십사 기 영식 이십사 기 때 했던 행동 하나하나 저거 저거 뭐하노 저거 최악이네 요렇게 하면서 봤던 그냥 시청자 중 한 분이었던 것 같은데, 그런 뭔가 행동 모습이 본인과 데이트할 때 나오니까 본인이 또 거기에 박제당하는 기분이 드니까 이십사 기 영식이 찐 텐션으로 본인에게 호감을 갖기 시작하니까 거기에 대한 거부감이 막 올라왔던 것 같아요.
그리고 오늘 선택 때 남자들이 조롱까지 하는, 그러니까 내가 방송에 박제될 장면인데 남자들이 조롱을 하고, 조롱인지도 모르고 거기 놀아나고 있는 그 남자가 너무 모질이 같고, 어쨌든 그 조롱하는 그 장면에 본인이 같이 있었던 것에 분노가, 화가 치미는데 그걸 이십칠 기 영식이나 뭐 누구에게 직접적으로 얘기하지 못하고 이십사 기 영식에게 그 에너지가 전달이 돼버렸다. 그리고 그 와중에 이십사 기 영식이랑은 데이트가 나가기도 싫어. 그래가지고 국화랑 같이 그냥 여기서 밥이나 먹자, 너무 피곤하다 하고. 뭐 용담 같은 경우에는 저 시점까지만 봤을 때는 본인이 잘 정리했다고 생각할 거예요. 본인이 진짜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조언, 좀 싸가지가 없긴 했지만은 잘 했다고 생각하고, 아, 남자들 너무 못됐다라고 그렇게 생각했지 않을까 싶은데, 이 방송에 뭐 나온 장면이 다는 아니겠지만 일단 뭐 없는 장면을 넣은 건 아니잖아요. 데프콘 말처럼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초반에 용담이 그런 이십사 기 영식의 이미지 만들어지는데 충분히 이제 지분이 있으시고, 그런데 그거는 이제 싹 뺀 상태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는 여러 소리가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십사 기 영식이 못 알아들었다라는 식으로 또 좀 하시던데 그런 건 아니었다. 그리고 본인이 초반에 이십사 기 영식이 오해하게끔 한 부분도 있는데 너무 이렇게 이십사 기 영식이 혼나면서 마무리된 게 그렇긴 해요. 근데 또 이십사 기 영식 얘기를 해보면은 이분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이십사 기 때 그 박제된 모습이나 뭐 이번 사기에서 조금 만회를 하긴 했지만 짠한 이미지를 얻어가긴 했지만은 진짜 쉽지 않을 것 같고, 뭐 여전히 이분은 방송 욕심도 있고 유튜브 욕심도 있고 그런 매체에 본인이 소비되는 것을 즐기는 것 같아요. 그런 욕구도 강한 것 같고. 근데 제 생각에는 계속해서 소비가 될수록 본인의 연애와 결혼은 점점 더 멀어질 것 같아요. 뭔가 다른 컨셉을 잡고 나오지 않는 이상이에요. 이십사 기 때보다 발전된 모습이 있긴 합니다. 많이 발전됐어요. 근데 아까도 <laughs> 말씀드렸다시피 근데 아직도 뭔가를 생각함에 있어가지고 좀 안타까운 장면들이 많았는데, 또 다른 각도에서 생각해보면은 어, 이번에 이 정도 발전했으니까 다음에 나오면 또 더 발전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. 하지만은 다음에 나왔는데 더 최악의 장면이 생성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그렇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십칠 기 영식, 이십사 기 영수 요 분들은 형들이 돼가지고 뭐 지금도 이십사 기 영식이랑 뭐 친하다고 여기저기 뭐 잘 돌아다니는 것 같던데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된다. 솔직하게 인정을 하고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